여러분 안녕하세요. EJU 사이언스TV의 정인선 강사입니다. 자, 오늘은 탄산칼슘의 반응이 되겠습니다. 탄산칼슘 하면 우리 CaCO3다 라고 해서 여러분 많이 들어보신 적이 있을 겁니다. 탄산칼슘은 우리 주변에서 많이 볼 수가 있어요. 자, 학교에서 쓰는 분필이라든가 아니면 조개 껍데기, 달걀 껍데기와 같은 이러한 주변에서 자연계에서 볼 수 있는 단단한 물질들은 탄산칼슘이 주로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대부분 어떤 형태로 있느냐? 자연계에서는 석회석의 형태로 있겠죠. 그래서 우리 석회동굴에 가면 여기 탄산칼슘이 굉장히 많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여러분 탄산칼슘이 퇴적되어 있는 것을 우리는 석회암이라고 하고요. 이것이 열과 압력을 받아서 변성암이 되면 대리암이라고 부르죠. 그래서 그런 노래도 있잖아요. 나는 대리암, 나는 대리암 하는 노래 있죠.
나는 대리야. 산과 반응하면 산화탄소를 내면 녹는 대리야. 나는 대리야. 산과 반응하면 산화탄소를 내면 녹는 대리야. 와우!
염산과 반응하면 이산화탄소를 내뿜는 대리암, 이런 노래가 있죠. 자, 그 노래에서 나오는 것이 바로 그 대리암이다라고 하는 것도 바로 탄산칼슘이 되겠습니다. 그럼 이 탄산칼슘 어디에 어떻게 반응을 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로 볼 반응은 바로 석회수 반응이 되겠습니다. 석회수는요, 자, 여러분 잘 기억하셔야 돼요. 석회수는 어떤 용액이냐? CaOH2, 수산화 칼슘의 수용액이 되겠습니다. 수산화 칼슘의 수용액을 우리는 석회수라고 하죠. 이 석회수는 어디에서 자주 등장하느냐? 석회수에다가 이산화탄소를 넣게 되면 우리 뿌옇게 흐려지는 백탁 현상이 일어났었죠. 자, 이렇게 뿌옇게 흐려지는 이 백탁 현상 때문에 어떻게 활용을 했던가? 이산화탄소를 확인하는 이산화탄소의 검출법으로 쓰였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이산화탄소의 검출법으로 쓰이는 이 백탁 현상은 왜 이렇게 갑자기 뿌옇게 흐려지느냐? 바로 CaCO3의 탄산칼슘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우리는 흰색 침전에 고체가 생기면서 전체가 뿌옇게 흐려지는 현상이 나타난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CaOH2, 즉 수산화칼슘에 이산화탄소를 넣게 되면 CaCO3에 탄산칼슘이 생기면서 흰색 침전이 만들어지고요. 그리고 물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래서 전체가 뿌옇게 흐려지는 백탁 현상이 일어나겠죠. 그럼 이 탄산칼슘이 있는 이 뿌옇게 흐려진 이 용액에다가 CO3를 과잉으로 더 넣어봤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CO2가 더 반응을 해서 어떤 반응이 일어나느냐? 바로 CaHCO3 2라고 하는 탄산수소 칼슘이 됩니다. 근데 이 탄산수소 칼슘은 전리가 될 수 있는 전해질이기 때문에 이온으로 전리가 됩니다. Ca2 플러스와 HCO3 1가 마이너스로 전리가 되기 때문에 얘네들은 다시 이온으로 돌아갈 수가 있고, 즉 침전이었던 CaCO3를 이온으로 바꾸는 기능을 한다. 즉 뿌옇게 흐려졌던 침전이 사라지고 투명한 용액이 나오게 되겠죠. 이온으로 되돌아갔으니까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않게 되겠죠. 그럼 침전이 사라졌다. 뭐가 됐다? 재용해가 되었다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만들어지는 CaHCO3-2를 가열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가열을 하게 되면 이산화탄소가 다시 날아가기 때문에 이온이 다시 CaCO3로 되돌아와서 뿌옇게 흐려지는 백탁현상이 다시 나타나게 됩니다. 정리하면요. 석회수에다가 이산화탄소를 넣으면 CaCO3 탄산칼슘이 만들어지고 백탁현상이 일어난다. 그럼 여기에서 CO2를 더 넣으면 CaHCO3-2 탄산수소 칼슘이 더 만들어지면서 이온으로 바뀌게 되고, 그래서 침전이 사라지는 것처럼 보인다. 재용이 되는 것처럼 보이더라. 그래서 투명한 용액으로 되돌아오더라. 하지만 여기서 가열을 하게 되면 아까 들어갔던 이산화탄소가 빠져나가니까 CaHCO3-2는 CaCO3로 되돌아와서 다시 뿌옇게 흐려지는 백탁현상이 날아가더라 라는 것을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탄산칼슘의 두 번째 반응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탄산칼슘은 아까 전에 석회석이라고 불렸죠. 자, 그래서 이 석회석이다라고 하는 것을 가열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자, 우리 지난 시간에 봤다시피 탄산의 염은 가열을 하게 되면 이산화탄소가 빠져나가기 쉽다. 그래서 어떻게 된다? 이산화탄소가 빠져나가고 남아있는 Ca 하나와 O 하나가 만나서 CaO가 됩니다. 이것을 우리는 산화칼슘이다라고 하죠. 그런데 이 산화칼슘은 옛날부터 불러오던 이름이 있습니다. 생석회라고 부르고 있죠. 자, 생석회, 세세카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이때 생자는 날생자를 쓰죠. 자, 이때 날생자를 쓰는 이유는 뭐냐? 죽었던 돌에다가 에너지를, 즉 가열을 해서 열을 넣어서 에너지를 주게 되면 이게 살아나더라 라고 하는 의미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돌에다가 에너지를 넣었더니 살아나더라, 생석회가 되더라. 자, 근데 이 생석회, 살아나는 에너지를 물에 넣었습니다. 물에 넣게 되면 반응이 일어나겠죠. 그럼 어떻게 된다? H2O가 만나게 되니까 CaOH2가 됩니다. 그러면 얘가 에너지가 어떻게 됐다?
사라지게 됐다. 그래서 사라졌다. 에너지가 사라진 석회다 라고 해서 소석회라고 부릅니다. 이때 소는 소화기 할 때, 불을 끄다 할 때, 소화할 때 그때 소자를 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얘를 어떻다? 에너지가 사라진 석회다라고 생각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 에너지가 사라진 석회, 소석회, 수산화칼슘이죠. 이 수산화칼슘에 이산화탄소를 넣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다시 CaCO3, 즉 아까 전에 CaOH2가 수용액이 석회수였죠. 석회수에다가 이산화탄소를 불어넣게 되면 뭐가 된다? 다시 탄산칼슘 CaCO3로 되돌아오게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세 개는 어떻게 된다? 서로 반응에 의해서 순환될 수가 있다라고 생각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름도 잘 기억해 두셔야 됩니다. 석회석이었던 것이 에너지를 받아서 살아났다. 생석회가 되고, 이것을 물에 넣었더니 에너지가 꺼졌다. 소화됐다. 소석회. 이것을 다시 CO2, 이산화탄소에 놔두면 돌이 되더라 라고 생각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순환하는 과정으로 어떤 화학 반응이 일어나는지 여러분 잘 기억해 두셔야 되겠죠. 자, 오늘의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여러분 조금이라도 질문이 있으시면 아래의 주소에 얼마든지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는 다음에 더 좋은 내용으로 다시 만나요. 안녕.